안쪽에 고추가,
다 입에 이제 숨어 있네요. 예.
야, 얘는 진짜, 전 사실 이런 고추는 처음 보는 고추라서 그렇게 많은 고추를 봐도, 제가 이제 고추를 많이 보러 다니지만, 야,
마다 다 이게 지금 유인을 제대로 못 해줘서 처진 건데 지금 뭐 엄청 많이 달려 있네요.
진짜 좋은 고추인데, 아무리 좋은 고추여도 재배 방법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것만 유의하시면.
예, 지금 여기가 원래 사실 이제 엽채류를 재배하던 하우스라서, 예, 그래서 여기가 좀 하우스가 좀 낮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그래도 여기 지금 하우스가 지금 키가 좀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네네, 상추 하우스예요. 예, 간단, 이 정도면은 엄청, 엄청 많이 올라왔죠.
예, 예.
단순히 이제 높이가 낮기 때문에 옆으로 좀 기울어 놨기 때문에 실질적인 키가 더 큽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보다.
이제 우리가 원래 이제 하우스 재배 농가분들이 원래 고민이 웃자람.
네네.
너무 큰 거.
네네.
그게 문제인데, 이거는 큰 건데 어떤 점이 좋은 건가요?
그러니까 이거 단순히 웃자라서 큰 게 아니라 이제 수세가 중요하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수세가 단순히 고추가 아니라 일반 고추가 아니라 고추 나무가 지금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가지가 많이 벌어져서 단순히 웃자라 갖고 가지가 몇 개 없는 게 아니라 나무처럼 확 이제 수세가 좋은 상황이죠.
한마디로 마디가 길어서 키가 큰 게 아니고 이 마디 형성이 많아졌다는 얘기네요.
네네. 네네, 잘 자랐다는 거죠.
그만큼 고추 착과량도 그동안 많았다는 얘기네요.
네네. 기본적으로는 여기도 이제 더블인 엔텍 하이그린 사용을 하셨고요.
예.
바사코트까지는 넣으셨고, 요거까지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방법으로 하신 건데요.
예, 예.
요분 같은 경우에 굉장히 이제 특이점이 매일 관주비를 거의 매일 줬습니다. 근데 어떤 식으로 줬냐면은 매일 줬다고 해서 많이 줬다 이런 게 아니라 한 동으로 종이컵 하나, 하나 정도의 분량의 관주비료를 한 동당 매일 주셨습니다.
아, 종이컵 하나. 예.
매일 주셨더니 이게 수세도 좋고 이제 비료도 사람도 이렇게 과식을 하면 이렇게 몸에 건강하지 않고 소식을 여러 번 하는 게 건강하다고 하잖아요.
예, 예.
식물도 마찬가지로 비료를 소량으로 해서 매일 주니까 자기가 먹고 싶을 때 매일 조금씩 소량으로 이렇게 빨아먹으니까 이렇게 수세 좋게 농사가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관주비료를 사실 어쩌다 한 번씩 하시는 경우에는 물론 정량이 들어가야겠지만 이제 매일 하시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주신 경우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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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제 하카포스로 하셨죠, 여기도?
예, 하카포스로요.
지금 여분은 특이사항이 또 지금 풋고추를 다 따내셔가지고 빨갛게 익기 전에 지금 다 따버려서 판매를 <laughs> 하셨더라고요.
예. 풋고추. 아, 여긴, 아, 풋고추로 내셨구나.
네네.
예.
그래서 따셔갖고 지금 고추 당체는 많지는 않은데 이제 수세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아마 화면, 네네.
혹시 풋고추로 따내서 이렇게 수세가 좋아진 거 아닐까요?
아니요, 단순히 풋고추가 싸서 이제 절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절간만 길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건강하게 이렇게 자랐거든요.
예, 예.
그래서 과를 너무 따내면은 애들이 좀 확 그냥 웃자라버려서 키만 크는 느낌이 나오는데, 네네.
그렇죠. 하우스에 뜨거우니까. 예.
근데 이건 지금 그런 느낌이라보다는 화면으로 잡힐까 모르겠네요. 지금 정글처럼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상단부도 지금 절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얘기네요. 보면은.
아주 짧은 건 아니지만, 요 정도면 하우스에서 잘 나오고,
예, 이 정도면 짧은 편이죠, 하우스에서. 예, 그러니까 여기서 다 지금 고추를 수확하신 거죠, 풋고추로.
네네.
예. 예. 예, 지금 상단부인데도 절간이 굉장히 짧게 형성이 됐네요.
이제 품종, 지금 요 농가가 하우스 고추만 품종이 6개 품종이 들어가 있거든요. 동마다 다르게 해서.
예, 예.
근데 어느 품종 가리지 않고, 모양은 조금씩 다르지만 품종 특성이 있으니까, 다 잘 됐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하우스가 원래 수세가 이렇게 다 잘 나오지 않나요? 하우스 정도. 하우스 재배하시면?
잘 된 분들은 이렇게 잘 나오시는데, 제가 이제 바로 어제 좀 여긴 논산이지만 경북 봉화 하우스 농가를 다녀왔거든요.
예. 예, 예.
굉장히 유명한 고추를 하셨어요. 제가 품종을 공개하지 않겠지만, 깜짝 놀랐어요.
예, 예.
너무 잘 안 되셨더라고요. 2022년 10월 12일 현재 위치는 봉화군 법전면이라는 곳이고요. 요 하우스 농가 선생님께서 하우스 농사가 너무 안 된다고 내년에는 저희 컨설팅대로 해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혹시 올해 작황을 이제 기억이 안 나, 내년에 기억이 안 나면 안 되니까요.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생육이 끝난 거고 지금 익히는 거 치셔갖고 강제로 익히는 걸 치신 것 같습니다. 지금 잎이 다 나가고 있고, 일단은 키가 이 정도고 농사가 하우스 치고는 사람 가슴팍 정도밖에 안 왔으니까 조금 부진한 편인데
또 밑거름 문제 뭐 그런 것도 있나요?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초기에 혹시 가스장애나 이런 것들이 왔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 가스장애가 있게 되면 초기 생육이 굉장히 부진해지고, 또 약하게 크니까 바이러스의 원인도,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이제 어쨌든 사람도 몸이 약하면 병이 오는 것처럼, 초반에 약하게 크면 바이러스가 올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와서 딱 뭐 때문이다라고 말하기는 힘들겠지만, 네, 그냥 관행재배 하셔가지고 지금 요 하우스랑 똑같은 처방을 해드리고 왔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관행 재배하시던 분인가요? 요거는 근데 키가 조금 작네요. 아까 그거보단.
이게 바로 품종적인 특성입니다. 아까 그 품종은 키가 많이 큰 건 아니고 이제 평범한 정도의 크기였는데 그렇게 키우신 거고요.
예.
얘는 태생적으로 키가 좀 작은 품종인데 또 이렇게 지금 키는 작아 보여도 화면상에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굉장히 손이 아예 안 들어갈 구멍이 많은 분들이 들어갈 구멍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정말 아예 이렇게까지 전구처럼 밀림이 져버렸습니다.
품종 지금 티탄 스트롱이죠?
예, 티탄 스트롱 제가 많이 이렇게 내보내드리는데 가지가 많이 벌어지고 옆으로 자라는 특성이 있는데 요거를 꽉 묶으셨어요.
예, 예.
꽉 묶으셔서 길렀더니 가지가 정말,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키는 안 크지만 수세는 굉장히 좋은.
예, 엄청 좋죠.
예.
지금 실제 눈으로 보셔야 이게 정확하게 체감이 되실 텐데 정말 손이 들어갈 데가 없이 이렇게 가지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요 품종은 지금 마디도 짧게 나오고 이제 착과량이 많다 보니까 이제 하우스에서 좀 웃자람 때문에 좀 고민이신 분들한테는 좀 어느 정도 대안이 될까요?
차가가 지금 네네 대안이 분명히 됩니다. 굉장히 좋은 고추인데 다만 이 품종은 칼슘 결핍이 굉장히 심해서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4월 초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많은 분들이 여기 칼슘 결핍이 끝부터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예.
그때 되면 허겁지겁 물을 많이 주시고 그때 되면 허겁지겁 칼슘제를 주시고 이제 그렇게 하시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미리 칼슘 결핍이 무조건 나온다라고 예상을 하고 4월에 정식을 하시면 5월 초부터 물량과 물량, 정확하게 양이 아니라 주기, 물 주는 주기를 굉장히 땡겨 주신 다음에 관주용 칼슘을 선제적으로 무조건 나오니까 주시면은 칼슘 결핍을 해결할 수 있거든요.
이 농가분도 지금 초반에는 그래서 고생을.
초반에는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잊으셨더라고요.
예, 예.
왜냐면 품종을 하우스 고추, 일반 고추만 6가지를 하시다 보니까 하나하나 설명을 드린 걸 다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초반에 너무 많이 나와서 고민을 하셨었는데 이제 그런 처방을 하고 나니까 한 일주일 열흘 정도 지난 다음에 잡히셨거든요. 예, 물론 기존에 생긴 건 어쩔 수 없었지만 차후에 위에는 별로 안 나오셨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해결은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반드시 품종 선택하실 때는 그 품종의 특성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이더라고요.
착과량이 훨씬 더 많아 보이네요.
착과량은 제가 아는 전체 1등이라고 봐도 무방한 고추라서요.
예, 여기도 지금 키는 지금 한 2m 정도?
예. 2m 정도는 컸고요.
예, 예, 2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이제 수세가 훨씬 더 좋고요. 옆으로 자라는. 아예 못 들어갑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넓혀서 예, 매끈하게 잘 나오고요.
과도 괜찮고요.
굉장히 맵고.
착과량이 많죠. 예, 여기 상단부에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고.
<laughs> 하우스라고 아무리 하우스라 하더라도 이렇게 달리기 쉽지가 않죠.
많이 달렸네요. 이렇게 안에 보면. 안에 이렇게 숨어있는 고추가 굉장히 많네요.
이게 <laughs> 말이 안 나오는 수준이거든요, 사실. 이걸 좀 옆으로 <laughs> 벌려주셔갖고 이렇게 했으면 예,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예, 고추가 거의 진짜 처음 보는 가격 수준이네요, 지금 진짜로.
예. 아, 그래서 유인이, 예. 여기 지금 아래로 쳐져갖고, 아, 예. 상단부에 지금, 예.
예. 그러니까 내 밭도 이맘때쯤 되면은 많이 달리긴 하는데 그것도 정도의 차이가 있거든요. 지금 거의 지금 아예 안에가 아예 안 보일 정도로 가지가 많이 벌어지고 고추가 좀 다 이렇게 열려버리니까.
예, 예.